안녕하세요. 저는 누구일까요? 저는 더쇼의 새로운 MC입니다.
한 번 들으면 빠져나올 수 없는 매력을 가진 그의 목소리. 프로페셔널한 모습. 일하는 남자는 섹시하다. 그는 길다. 장수를 부르는 그의 긴 인중 매력적이다. 우윳빛 뽀얀 피부의 소유자. 잡티 하나 없는 무결점 그의 피부. 더쇼의 새로운 MC. 그는 누구인가?
안녕하세요. 더쇼의 새로운 MC를 맡게 된 블락비의 피오입니다. 피오에게 입덕할 준비 되셨나요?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입덕을 시킬 수가 있어요. 겉모습만 봤을 때보다 조금 더 알아가면 되게 괜찮은 아이랍니다. 키는 181, 피글렛, 코코몽, 쇼블리라고 제가 사람한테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걸 좋아해서 찰거머리라고 저 운전면허 자격증. 남자는 이종 보통 아닌가요? 이마 예쁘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서 좋아하고요. 원숭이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 것 같아서 인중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친구들 같이 <laughs> 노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경비 아저씨나 동네 문방구 아저씨들, 주차요원 아저씨들과 대화를 나누는 걸 좋아하는 아이랍니다. 제 취미요? 제 취미는 농구입니다. <laughs> 오! 오! 어? 야, 제대로 한 게 아니에요. 제대로 하면은 진짜 잘하는데 되게 좋아해요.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뽀뽀를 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. 주로 친구들이나 이제 좋아하는 형들, 얼굴, 이마, 눈썹, 손, 다. <laughs> 어이쿠야! 놀라고, 아! 도망가겠죠? 항상 밝은 모습으로 좋은 에너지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당신은 피오에게 입덕하셨습니까?